지금까지 전자기 유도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오늘은 이 전자기 유도를 이용해서 전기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장치인 발전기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발전기의 구조를 보면 자석이 있고요. 자석 사이에 코일이 있습니다. 이 코일이 자석 사이에서 회전을 하게 되면 코일 내부에 자기장의 변화가 일어나게 돼요. 여기 그림을 보면 코일이 이렇게 자석 사이에 놓여 있죠. 그런데 이 자석이 회전을 합니다. 회전을 하게 되면 코일 내부에 자기장의 변화가 생기게 되고요. 자기장의 변화가 생기니까 코일에 전류가 흐르게 되겠죠. 유도 전류가 발생하게 되겠죠. 에너지 전환 과정을 보면 자석 사이에서 코일이 회전을 한다라고 했으니까 운동 에너지가 코일이 회전하게 되면 내부의 자기장이 변화하면서 전류가 흐르게 된다라고 했죠. 전기 에너지를 생산하게 되는 거죠. 운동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전환되게 됩니다. 발전기에서는. 그런데 이 발전기의 코일을 돌리기 위해서는요. 여기 터빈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그럼 코일을 회전시키려면 이 터빈이 돌아야만 하겠죠. 이 터빈을 돌리는 방식에 따라 화력발전, 원자력발전, 수력발전 등으로 구분이 됩니다. 오늘은 이 화력발전, 원자력발전, 수력발전의 원리, 방식에 대해서 공부를 할 텐데요. 그 전에 이 발전기에서 생산되는 전류의 특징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석 사이에 작용하는 힘을 우리는 자기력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자기력은 물체가 꼭 자석에 붙어 있지 않아도 조금 떨어져 있어도 작용한다라고 했어요. 이 자기력이 작용하는 공간을 자기장이라고 하죠. 그럼 자기장에는 자기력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자기력을 시각화해서 얼마나 힘이 작용하고 있는지 선으로 나타낸 것이 바로 자기력선인데요. 자기력선을 그릴 때는 N극에서 S극으로 향하게끔 그려요. 여기 그림에서 보면 초록색 선이 자기력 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N에서 나와서 S극을 향해 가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기력선이 많으면 단위 부피당 자기력선이 많아지면 자기장이 세다란 뜻이에요.
그럼 이제 이 발전기를 다시 한번 봅시다. 처음에 코일이 이렇게 눕혀져 있을 때는요. 그림처럼 있을 때는 코일 내부를 통과하고 있는 자기력선이 없어요. 입체적으로 보셔야 합니다. 이 그림을. 자석이 양쪽에 있고 코일이 이대로 놓여 있게 되면 자석 내부를 통과하는 자기력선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코일이 약간이라도 회전을 하게 되면요. 조금이라도 돌게 되면 자기력선이 코일 내부로 들어오기 시작하죠. 즉, 자기장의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자기장의 변화가 생기게 되면 전류가 유도되게 되죠. 이 그림에서 코일이 회전하는 방향은 지금 현재 반시계 방향입니다. 그럼 처음에 이렇게 눕혀져 있다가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시작해요. 그럼 점점 코일 내부에 자기력선이 들어오게 되죠. 언제까지 자기력선은 증가하게 될까요? 이 코일이 수직이 될 때까지, 즉 이렇게 존재할 때까지 계속 자기력선은 증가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얘가 이제 다시 좀만 더 꺾이게 되면 반시계로 계속 꺾이겠죠. 꺾이게 되면 자기력선은, 코일 내부를 통과하는 자기력선은 감소하게 됩니다. 어쨌든 자기력선이 감소하는 것도 자기장의 변화이기 때문에 전류가 유도되기는 하겠죠. 즉, 코일이 돌면 돌수록 계속 자기장의 변화는 일어나기 때문에 자기력선이 증가하든 감소하든 자기장의 변화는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전류는 계속 계속 유도가 되긴 됩니다. 그러나 자기력선이 증가하는 방향과 감소할 때 유도되는 전류의 방향은 어떨까요? 자기력선이 증가한다라는 것은요, 자석이 가까워지는 것과 유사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자기력선이 감소한다라는 건 자석이 멀어지는 것과 유사한 상황이죠. 따라서 자기력선이 증가할 때와 감소할 때 유도되는 전류의 방향은 반대가 되겠죠. 처음에 이렇게 코일이 눕혀져 있을 때는 통과하는 자기력선이 없고, 이건 옆에서 본 그림이에요. 점점 돌기 시작하면 얘가 이렇게 휘겠죠? 그럼 코일 내부를 통과하는 자기력선이 증가하게 되고, 언제까지 증가하느냐? 이 코일이 이렇게 자석 사이에서 수직이 될 때까지 증가하죠. 그러나 이 수직이 지나고 나면 다시 이렇게 눕혀질 것이기에 자기력선은 감소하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자기력선이 증가하는 방향이고요. 이때부터는 자기력선이 감소하는 방향이죠. 이때 유도되는 전류의 방향과 이때 유도되는 전류의 방향은 반대겠죠. 코일은 계속 계속 회전을 하게 되니까 자기력선이 증가했다 감소했다 증가했다 감소했다 계속 반복이 되게 돼요. 그러면 전류의 방향은 계속 계속 바뀌게 되겠죠. 이렇게 전류의 방향이 계속 바뀌면서 전류가 유도되게 되는데 전류의 방향이 계속 바뀌는 전류를 교류 전류라고 하죠. 결론적으로 발전기에서 만들어지는 전류는 교류 전류입니다. 전류의 방향이 계속 계속 바뀌는 교류 전류임을 알 수 있어요.